서퍼의 차이는 항상 그게 있어야 돼요. 가끔 제가 선크림 바르는 양 보고 놀라시는데 라인업에서 긴가민가 하셨다 그래가지고 왜 긴가민가 하시지? 아무래도 이 문제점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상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이제.
아영아, 선택을 왜 그렇게 했어?
혼자 가는 서핑 트립. 일단 파도 체크. 오, 오늘 파도 오늘도 장난 아닌데? 미쳤다! 와, 주말에만 파도 이렇게 좋아. 회사 왜 그만뒀을까? 오! 와, 세트 세트 세트. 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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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어, 어, 덕다이. 어젯밤에 또 많이 먹었기 때문에 붓기 빼러 갑니다. 파도가 좋기 때문에 당을 많이 섭취하고 들어가야 돼. 서퍼의 차이는 항상 먹을 게 있어야 돼요. 왁스가 또 어디지? 그리고 오늘 파도가 좋기 때문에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왁스도 잘 발라야 됩니다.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하나 더 먹어야지. 음, 음, 아니, 서핑을 많이 해서 그런지 요새 밥맛이 너무 좋아서 자꾸 저녁에 폭식을 해요. 음. 이제 물도 마시고. 음. 배 깨끗하게 들어요, 지금. 아, 좋다. 어젯밤 치킨을 너무 많이 먹었어. 음. 서핑으로 붓기 좀 빼겠습니다. 오늘은 롱제이 레가시. 이번에 새로 파파랑 쇼츠 세트가 나왔는데 이 밀리 어, 그것도 너무 좋아요. 보통 국내 파도 올 때 좀 날씨가 안 좋을 때가 많으니까 그럴 때 입으면 안 춥고 맞춤이니까 몸에 딱 맞아서 움직일 때 불편한 게 없어갖고 너무 좋아요. 이쁘고.
왁스를 발라야 돼. 네. 사람이 언제 노즈를 밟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노즈까지 치밀하게 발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빠다다닥 와서 탁 밟아야 되는데, 으, 언제 밟았지? 웨이브우드 왁스 케이스 보이나? 냄새가 좋아요, 향이. 이제 선크림을 발라야겠죠? 선크림은 트렁크에 있습니다. 왁스가 녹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재빠르게 움직여야 돼. 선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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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크림 어디 갔어? 아, 네! 선크림! 아, 여기 있다. Keep surfing. Good day, mate. 가끔 제가 선크림 바르는 양 보고 놀라시는데 이렇게 발라도 타요. 더 발라야 돼. 그렇기 때문에 더 성분을 생각해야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많이 간과하시는 게 어깨나 이게 노출이 됐을 때 어깨나 이런 어깨 어깨 이런 데 좀 발라줘야죠. 제가 진짜 오랜만에 어깨가 벗겨졌어요. 그거 벗길 때 되게 재밌는 거 알죠? 심심할 때 약간 뽁뽁이 터트리는 그런 느낌? 파도가 좋은 날에 목이 너무 마르기 때문에 물을 한 모금. 킵컵, keep surfing, keep cup. 이제 leash, leash 챙기고 leash, leash. 그리고 신발은 차에다 벗어두고 가겠습니다. 어제 샀기 때문에. 보리가 다 물어뜯어서 멀쩡한 신발이 없어. 근데 차키 어디다 놨지? 아, 있다. 그럼 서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오, 처음 들어갔을 때 엄청 꿀파도였는데 갑자기 바람이 터지더니 한 시간을 엄청 재밌게 탔어요, 진짜. 사람 별로 없고 파도도 진짜 길도 잘 나고 그 뒤로 사람들이 왔어. 그리고 지금 파도 좀 뚱뚱했어요. Full tide인가? 아무튼 일단 밥을 먹고 일을 좀 하다가 선셋 때 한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라인업에서 킵서핑이냐고 물어봐 주신 분이 두 분, 두, 두 팀 정도 있었는데 긴가민가 하셨다 그래가지고 왜 긴가민가 하시지? 얼굴이 너무 부었었나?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좀 붓기가 빠진 것 같아.
와우.
아니, 아니, 아닌가? 엄청 재밌었습니다. 오늘 파도 힘이 좋아갖고 노즈까지 밟아보고 싶었는데 나는 왜 한 번, 두 번 딱 걸으면 발이 안 움직이지?
아무래도 이 문제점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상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이제 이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때야. 도와줘, 선생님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거의 한 달째 인중만 새카매졌어요. 대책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떡하지? 아, 나 완전 웅이 아버지 됐어. 이거. 아, 미치겠네. 아, 나 노즈까지 언제 가? 아.
아유만 <laughs> 영?
이름.
<laughs> 일, 먼저 좋은 얘기.
아.
자, 좋은 얘기는 파도의 힘에 비례해서 보드가 너무 무거워.
응.
아까 전에 첫 번째 봤었던 영상들은 bottom 쪽에 잠겨가지고 보드가 먹힌 채로 속도도 안 나고 그냥 먹혀만 있어.
응.
그러니까 뭘, 뭐, 너가 뭘 하기, 지금 봐봐. 지금 다 엄청 느리잖아. 모든 게. 파도의 힘이 받쳐주는 것보다 일단 기본적으로 보드가 감당이 안 돼.
응.
이건 너에 대한 문제라고는 얘기하지 않을게.
응.
다만 선택을 왜 그렇게 했어? <laughs>
내가 갖고 있는 보드에서 최선이었는데.
라이딩이 작든 크든 다 좋아.
응.
시원하지가 못하잖아, 절대.
아, 그런가?
너 라이딩 하는 것 자체가 시원하지가 못하잖아.
조심스러운 거 아니야?
힘이 받쳐서 여기가 레일이 잡혀서 딱 이렇게 버텨주는 그런 판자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밀치기만 하고 잠겨서 이렇게 밀치기만 하니까 그냥 꺾여버리잖아.
응. 응.
이 파도, 파도에 맞는 보드 선택이 일단 첫 번째 잘못됐다.
아. 아.
만약에 이 무거운 보드를 탈 거면은 힘에, 파도 힘이 좀 결집되고 그 딱딱한 면에 보드가 무게감을 절대 받지 않고 버텨주는 힘이 돼야 이게 뭐 노즈에서든 뭐든 이 보드가 버텨주는 형식이 돼야 되는데 이 지금 딱딱한 면이니?
응.
깨질랑 말랑 깨질랑 말랑 그냥 굴곡 굴곡 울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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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잡아주지 못하는 거야.
어. 어. 그럼 더 날이 서고 힘 있는 파도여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너가 숏보드를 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파도가 이 파도를 타기에 더 좋은 거겠지.
아.
아,
괜찮아.
아.
뭐 그렇다고 엄청 큰 두키 뭐 이런 파도를 탈 게 아니라 그냥 조금 더 숏보드의 경사면에 힘이 있는 그, 그 타이밍에 얘를 타고 네가 타보면 느껴지는 게 다를 거야, 훨씬.
음. 힘 있는? 아. 음, 음.
면이 잡히는 그 느낌 자체가 다르니까.
음,
아.
근데 이런 파, 이런 파도에서 계속 타면은 없어.
그,
의미가 없어. 답도 없고.
음.
그러면은, 그러면 약간 통통하다고 생각되는 보드를 타야 되는 건가?
항상 똑같을 거야. 여기에서는 너 이거 꽤 오래되지 않았어?
오래됐지.
어. <laughs> 그러니까 계속 이런 상황에 이런 라이딩을 하게 된다면은.